그렇죠.
그래가지고 어머니 그 뭐지 저 학교 병원에 가서 뭐지 전화하니까 뭐지 막 쉬었어 다리고 뭐 다리 막 기회를 막 쉬어야 돼.
근데 가는 건 시간 문제죠. 이제 저 20일쯤에.
예, 맞습니다.
근데 20만인가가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, 내가 함부로 할 소리는 아니지만 우리 시골 깍새님은 인성이 됐어.
예. 네.
인성이.
아,
그 채널이 커져도 이게 좀 이렇게 고개 너무 들고 이러면 안 돼.
예. 네, 알겠습니다.
차분하게.
네.
어.
저 강원도 호천 사람도 이거 만나 끼고 가거든.
맞아.
그리고 저 뭐지 저 춘천로에 그 뭐 학교는 사람도 만나러 오거든. 그 사람도 온단 말이야. 이거 장 뭐지 나오될 때 사람 나만 사람 댕기잖아.
이런 거 막 찍으세요. 막 찍어.
예.
아, 그 사람도 계속 주는 거거든.
아, 오늘
처음에 이 찍을 때는 이 선생님과 처음에 박경재가 그전 타고 오거든 사방에서.
예, 맞아요. 예.
그저 이 선생님이 처음에 이 먼저 스타트 한 사람이거든요.
예, 형님이 매일 먼저 오셔가지고.
야, 이거 태백 계신데 뭐 참 기사로 다니고 다니거든요. 택시 기사라고. 그분이 내가 이 발전해 간 사람이 사방에 없나고
<laughs>
나도 20만까지 오는 동안 어르신의 컨텐츠가 큰 도움이 됐어요.
강원도고 뭐이고.
예.
사실은.
예.
깍새님도 좋은 계기야.
예.
그리고 내가 함부로 할 얘기는 아닌데 어르신이 사실 여기 와서 활동하실 게 어쩌면은 길지 않아요.
네.
그러니까 자주 와요.
예.
많이 찍어서. 아, 술도 잘 드시네. 오늘 어르신이 이 가방을 짊어지고 올라오셨다니까.
아, 근데 참 대단하신 게, 이 좀 젊은 사람도 올라올 때 한 세 번, 네 번 꼴딱꼴딱 하면서 올라왔거든요.
그렇지. <laughs>
오늘 그 사람 말아 더 많이 탔어.
아,
야야야야, 쉬었다 가자, 쉬었다 가자. 아이고.
어르신도,
아, 그 사람 그 원년 늦게 오니까 만나가 이건 대충 갔어. 내려가다고 만났거든.
아, 93세 어르신도 대단하시고,
아니, 나는 원년 매겼어.
맞아.
짐 좀 풀어놓겠습니다.
응.
예, 예,
그리고 내가 선배로서 딱 한마디만 좀 하자면은, 여기 와서 모든 영상을 찍을 때는 어르신 영상을 짧게라도 먼저 앞에다 찍고, 또 아니면 이런데 이거 뭐 다 전문가니 잘 아시겠지만은 여기 핵심 되는 걸 다다닥 찍어가지고 앞에 사진으로 슬라이드로 몇 장 딱 넣고, 근데 거기에 어르신 얼굴이 나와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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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.
얼굴이나 굴피집이나 이게 나오고 주변을 찍고 이래지, 안 그러면 조회수 잘 안 나온다니까.
아,
나도 처음에 몰랐는데 이 어르신 얼굴을 30초라도 찍고 딴 데 또 사진 찍어야 나오더라고.
네. 아,
유명한 어르신이야.
예. 아, 형님, 그리고 제가, 예.
어르신.
오늘 정성이 없으면 되지, 손 잡기 아니야.
예? 저는 뭐 내일 갈 거니까.
아니,
아, 주무실 거예요?
맞아.
아,
아니, 저게,
아니, 둘 다 술을 못 먹는 됩니다.
저희 술을 못해요.
내비둬요, 그냥.
예,
두 형제부터 다 묻었어요.
예.
그 그때 난 어렸던 주변 사람인데.
예. 형님, 그리고 좀 이따가 이 엔진톱을 사용한 걸 좀 알려주십시오.
가져오셨나?
예.
오!
이게 엔진톱을 어르신 나무를 해드린다니까 누가 빌려줬는데 이걸 사실 제가 들고 왔지만 그래서 형님한테 배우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야, 참. 두고 가. 아니, 내가 볼 때는 또 계속 여기 오실 거잖아, 솔직한 얘기로.
예. 예.
그분한테 양해를 받고 두고 가, 여기다가.
아, 이게 아, 예.
얼마 안 가, 그거.
한번 이게 사용법 좀 알려주십시오.
유튜브 하려면 내가 지금 깜빡한 게 내가 엔진톱을 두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다음에 오면 갖다 놓고 갈게라.
예. 아, 아,
왜냐, 어차피 우리가 진짜 할 만한 어르신 여기 못 올라오실 때까지는 와야 되거든.
예.
그러면 기름을 갖고 오면 되잖아.
아,
그리고 깍새님이 2, 30만원 큰 여유가 뭐 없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다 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갖고 가시는 게 오라.
예. 음, 아, 아,
이분한테 양해를 좀 받고 법주인한테. 그러면 올 때마다 아버님이 잘라놓으면 내가 끌고 내려오고 내가 자르면 아버님이 끌고 오시면 되잖아.
아, 맞습니다. 예. 진짜.
세상에 내려오세요.
짐 좀 정리, 이쪽으로 와 정리.
예.
엄청 많이 먹는
어르신 복도 많네.
간 술도 먹고 먹는데 다 이게 술을 많이 먹기 때문에 거기 가면 술을 절대로 먹어요.
근데 어르신이 복이 많아요.
뭐 고기 많이 먹으면
아니, 내 말은 어르신이 이런 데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찾아오는 거예요, 사실은.
그렇죠.
어르신이 안 계시면 여기 올 일이 없어요.
형님, 그럼 우동 좀 끓일까요?
그건 내가 좀 선생님이
우동?
네.
아, 끓이면 좋지.
어선이가 선생이지만은 이게 전부 영상 막
그 이제 어묵탕에다 그냥 우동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아, 그거는 우리 아버님이 알아서
찍고 그 옛날에 그
아, 예.
응.
박문화 천자 세계 죽다가 나
근데 직접 보니까
아, 근데 오다가 형님
없잖아요.
다
차를 봤어요.
남자 없잖아요.
잘생겼네. 응?
오다가 형님 차를 봤어요.
그러니까, 아, 올라갔구나.
예.
어르신 계시구나. 이렇게.
예. 그래서 형님 막 찾아보다가, 아,
그 어디 그 차를 자주 오는데 힘든데.
이야. 내가 볼 때 나도 운이 좋고, 우리 아우님도, 아우님이라 할게요.
예. 아, 예, 아유, 그럼요.
예. 그 내가 한잔 먹어서 기분이 좋아서 하는 말인데, 유튜브 하면서도 좋은 인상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유튜브 하면서도.
예.
그래서 뭔가 모르게 좋은 인상이시더라고.
아, 아이고.
그리고
아, 근데 형님 그 실방에 제가 찾아뵐 때도 제 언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아니, 느낌이 좋아요.
예.
좋고.
어떤 사람도 나 젊은 선생.
근데 나는 이제 늘 우리 저 때문에 또 이 유튜브 시작해서 나름대로 자리 잡아간 사람도 많이 있어요.
그리고 저 뭐지 경도 사람도 나 젊은 선생.
예.
있는데 좀 더 많이 클 때까지 그저 이렇게 저 형형하고 그렇게 하면 좋은
네. 형님 그 실방에 깍새 그 봄에 산나물 날 때 한번 오라고 하시는데 그 말이 유효하십니까?
거예요. 예. 아, 와, 와. 아이, 와, 와, 와. 우리 집도 컨텐츠가 좀 나와.
<laughs> 예. 네. 아, 근데 형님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그 형님 비안이랑 예?
굉장히 친근하게 느껴지지. 아, 친근하게 느껴지지.
예.
그러니까.
저희 저 경상도 문경인데 문경도 탄강이 있거든요.
아, 나 그 창이야. 나 그 창이야.
아.
그 김천 밑에.
와, 이 지금 형님 지금 벌레 소리가, 아, 이게 벌 벌이 지금 벌써 나오네요.
아, 요 양지 쪽에 요 뒤에 토용벌이 있어.
예.
아주 안 웃긴데.
그리고 아우님 몇 시에 갈 거야?
예.
솔직히 해봐.
지금 이제 3시에 내려가야 돼요.
에휴, 저 뱀장어도 있고 다 꺼먹어.
아, <laughs> 예.
아니, 아드님이 자제분이 아야.
네. 아까 그분이 아드님이세요? 구독자 분이세요?
아니, 그분은 우리 구독자.
아.
응.
그 다음에 이 전부 여기 산에 동그라미 버티다 대고 이런 사람이야.
저기 아우님 보시면 저 나무 몇 개 잘라놨잖아.
네.
지난주 그것도 다 잘라놓고 끄도만
저분이 해놓고 가신 거야.
아.
갖다라고 잘라가지고. 도비에 그동안 도비 있는 거에 그 사람 잘라있지.
내가
아.
이 도비에 가서도 못했으면 놔두고 갖다라고 도비.
구독자님들한테 고마운 게, 내가 늘 그러거든. 일부러 그래. 막 씹어대.
예.
여기 오면은 물 안 뜯어주고 나무 안 해준 사람 오지 말라고.
이지. 이거 어디 남겨 해놓고
예.
근데 그런 게 왜냐면 어떤 사람 그러겠지.
이 도비 놔두고 왔거든.
싸가지 없는 놈이 이러겠지만은
이 도비 다시 잡아주고 잘라주고.
예.
그렇게 해야 여기 오면은 물도 뜯어드리고 그렇단 말이야.
맞습니다. 예.
그게 내 욕먹을 각오하고 그래.
예. 아니, 그 형님.
자, 우리 아우님 짐 다 푸셨어?
저 우동 좀 끓이겠습니다.
아, 그래. 근데 이제 아우님 이렇게 하자.
예. 예.
내가 이건 내 부탁인데, 어르신이 여기 쪽은 오징어를 이까라 하거든?
예. 예.
이까.
아, 이까요?
이까. 오늘 아침에 싱싱한 걸 내가 사왔어요.
아.
무슨 말인가 이렇게 해줘요.
그러면 이름이
예.
내 부탁인데,
이까라고.
네.
그래, 이까인데 요새 오전하거든요.
아우님 우동 끓일 때,
예.
그거라고.
오징어를 때려 넣어. 오케이?
아.
이거 왜냐면 놔두면 상하잖아.
아.
그렇지.
형님, 그 우동 바로 넣을까요?
아, 그래.
우동 육수랑 같이.
아니, 이거 우동, 아니, 오징어를 놔두면 부패해.
네.
지금 사왔으니까 오징어를 넣고 아우님이 알아서 끓이란 얘기야.
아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?
예. 네.
이거 하죠.
내 오징어를.
그 깨도 세워놓고 있는데, 뭐든 또,
아니, 다 있을 거야, 아마.
예, 그렇죠?
깨도 서 있으면,
이제 세워놓고, 자, 가방 좀 풀어야지.
아, 오늘 기분 좋네. 깍새님을 다 만나고. 아, 참나, 오늘. 오늘 참, 아, 기분이 백길이네, 아주. 자, 우리 깍새 아우님.
예.
내 오징어 진짜 아침에 참치 시에 떠온 거야.
아, 와,
이
동기상 사고 왔다.
예.
그대로 때려 넣어.
어제
아, 그대로일까요?
그리고 이 어르신은
예.
동기상 사고.
오징어 이거 삶아 먹고 국물 버리면 싫어해요.
사고, 고기 영사 사고.
아, 국물, 아, 육수죠, 형님, 그거.
자, 아버님. 자,
예. 아유, 고맙습니다.
냄비 가져왔나?
예.
안 가져왔으면 여기 있어.
예, 있어요. <laughs> 가져왔어요.
그 천동 어제 와서, 근데 막 그때 너무 참 산자가 또 오지 않은 바보야.
자, 한번 끓여봐, 거기다. 그러니까.
네 꿈에 뭘게 바보지. 그냥 쟤는 못 가고 사는 사람인데.
근데 우리 아드님이 날 좋아하긴 하나 봐. 왜냐면 나를 그래도 믿으니까 아버님 좀,
아, 미국 말고 지금 전부 이제 방송 저런만 하니까네.
예, 예.
대통령 가서 못 살면 못하겠는데.
하는 날인데 회사 이야기해서 하루 제꼈어요.
내가 세상에 다 죽던 사람이야. 한국 죽던 사람이니까. 뭐 누구는 모르는 거거든.
그렇죠.
이 방송 출연자 아니면 한국 몰래. 돈이 뭐다 사는 자꾸 그냥 사는 그것도 먹어요.
그래가지고.
이런 거 다 먹고, 이 거의도 까먹는 것 같다는데 다 까먹겠나?
아, 이건 어르신 구워 먹으라고 내가 가져왔죠. 천천히, 천천히 구워 드시라고.
뭐든지 급하게 먹어야 돼.
가.
이런 막 갖다 놓고.
이거는 공짜로 그냥 어르신 저 구워 먹으라고 그냥 주더라니까, 사장님이.
뭐, 병이냐고.
예, 예.
아, 저도 한 번 찍어줬잖아.
그 어르신도 유명한 사람이에요, 거기서.
아, 그럼 권장, 뭐, 개고 이제 거기 가는 사람들, 중생이랑 전부 곡대 막, 걔네들까지 댕기 줬잖아.
근데 굴피집 어르신 모시고 산골집에 올라가 이랬더니, 아유, 그러면 이거 저 몇 마리 막 넣어주더라니까, 그냥.
한 차만 가고. 아, 거기 간다, 한국에서 하나. 아, 결국은 산. 그 전도 영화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, 욕도 모르는 사람 없잖아. 그리고 뭐.
잘.